자, 오늘은 부르심이라는 제목을 정해봤고요. 부제로는 가치 있는 삶, 인생의 목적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2018년이 지나고 2019년이 되었습니다. 무언가 확 변했으면 좋겠는데 2019년이 되었어도 뭐 그렇게 확 변한 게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습니다. 어른이 되고 보니 세월의 덧없음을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또 한 해가 지나갔구나 하는 아쉬움과 더불어 과연 내가 잘 살고 있는 것인가 하는 그런 무거운 마음이 저를 짓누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까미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젊은 사람은 늙고 늙은 사람은 쇠약해서 죽는다. 그리고 솔로몬 왕은 또 이런 고백을 했더라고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인생의 덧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화살과 같이 날아가죠. 내가 무엇인가 큰 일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헛된 망상처럼 보입니다. 그저 그냥 하루하루를 잘 살아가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어떻게 해야 행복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 이것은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린 학생들은 꿈을 이루려고 공부를 열심히 하죠. 그리고 대학에 들어갑니다. 대학에 가지 않고 일찌감치 직업전선에 뛰어들어가는 우리 젊은 친구들도 있죠. 대학 입학과 동시에 취업을 향한 스펙 쌓기에 열중합니다. 요즘은 캠퍼스의 낭만, 여유, 그런 것들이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그런데 이런 어린 학생들이, 이 젊은이들이 꿈꾸는 삶이 과연 자기가 원하는 그런 삶일까 한번 고민을 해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모가 원하는 대로 아니면 사회가 원하는 대로 그런 스펙을 쌓고 그다음 그런 직업을 갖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요즘 제가 잠깐 그냥 우연찮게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를 잠깐 봤어요. 계속 보지는 못하고. 근데 그러한 내용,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이제 그곳은 그 마을이 있는데 거기는 명문대 출신의 뭐 교수나 의사 이런 아주 유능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에요. 그 아이들을 고액과외를 시킵니다. 거기 뱀과 같은 코디네이터가 여자가 한 명 있는데 이 사람은 서울대학교 100% 합격을 시키는 코디네이터예요.
한번 과외를 시키는데 그 서울대까지 입학하는데 20억 정도의 돈이 들어서 서울대를 입학을 시킵니다. 그런데 어떤 한 가정이 있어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그 코디네이터에 의해서 서울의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합격을 했어요. 그 합격 통지서를 봤을 때 부모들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난리 났죠. 난리 났습니다. 자기가 원하던 학교에 나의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란 게 이 아이의 반응이었어요. 그 받은 합격 통지서를 부모님한테 던져주고 나는 이제 내 맘대로 삶을 살아가겠다 하면서 집을 가출했습니다. 그거에 충격을 받아서 그 어머니는 자살을 했습니다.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가 됐습니다. 그 집이 완전히 망가져 버린 것이죠. 좀 과장된 면이 있지만 이것은 우리의 사회 단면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입니까? 어떻게 살아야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고 인생을 마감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막연하게 무지개를 쫓아가는 것 같습니다. 돈을 많이 벌면, 어떠한 위대한 제국을 건설만 할 힘을 얻으면, 아니면 내가 유명해지면, 내가 갖고 싶은 것을 모두 다 가질 수 있다면 행복해질 것이다. 가치 있게 살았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철학과 인문학은 어떻게 해야 성공하는 삶을 살까 고민하고 책을 내고 강연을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어느 성공한 사업가가 젊은이들이 구름대처럼 모인 이 성공하고 싶어서 난리가 난 이 열정적인 젊은이들을 모아놓고 강연을 했습니다. 잠깐 읽어주겠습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하는 일마다 행운이 따라주어 상상하지도 못할 액수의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중간 생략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그처럼 많은 돈을 벌려고 애썼던 것은 돈으로 사람을 사서 제가 하기 싫어하는 일을 맡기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 대신에 다른 사람이 결코 해줄 수 없는 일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 인생의 목적을 발견해서 그 목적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발견할 수 있다면 저는 어떠한 대가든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냥 우리의 인생을 짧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10대 때는 꿈이 많죠. 뭐 대통령도 되고 싶고 선생님도 되고 싶고 의사도 되고 싶고 계속 바뀌잖아요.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어린 시절에 10대 때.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삶의 목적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럼 대학생 때는 어떻습니까? 열정이 넘치죠. 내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내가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고 세상은 나를 원할 거야. 이런 열망과 소망이 있죠. 그런 부푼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전선에 뛰어들라고 할 때 현실에 직면하게 되죠. 내가 가졌던 꿈, 열정, 열망들을 다 그 고스란히 그대로 갖고 갈 수 없다는 그 현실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또 이런 삶의 문제에 대해서 직면하게 됩니다. 그럼 30대가 되어서는 뭐 더 일찍 결혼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clears throat> 결혼 문제, 직장 문제, 우리 이삭 형제 자녀 낳지만 이 자녀 봄이 태어났죠. 자녀 문제. 그리고 동년배들과 나랑 같은 나이에 그러한 사람들과 비교가 되죠. 차는 뭐를 끌고 다니는지, 어떤 직업을 가졌는지, 아내는 어떠한 가문의 아내인지, 이런 것과 비교되면서 현실과 직면하게 되고 또 인생에 대해서 또 생각해보게 됩니다. 중년에 접어들어서는 어떻게 됩니까? 퇴직 문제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나와 과연 맞는 일일까? 그리고 내가 남은 인생 동안 과연 이 직업을 계속 갖고 갈 수 있을까? 라는 고민과 더불어 어떻게 남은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가를 고민하게 되죠. 40대, 이제 50대, 60대, 황혼이라고 하죠. 이 황혼에 계신 분들. 사회적으로 성공을 했던 그렇지 않던 나이가 들면 힘이 빠지죠. 그죠? 어떤 열정도 조금씩 젊었을 때보다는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아까 까미가 말했던 것처럼 몸이 쇠약해지고 죽음에 대해서 또 생각해보게 되고 그럴 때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직면하게 됩니다. 이사를 할 때나 또 직업이 바뀔 때 그리고 결혼 관계가 깨질 때 그리고 건강에 적신호가 왔을 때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에 직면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의 전환점, 이러한 문제들을 극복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인생은 결국 무엇인가? 내가 지금까지 이루어온 것들이 정말 가치가 있는 것인가? 세상의 철학자들, 명망 있는 종교 지도자들, 인문학자들, 신학자들, 교수들이 연구해 놓은 이 수많은 이론들이 나의 삶의 목적을 제대로 찾아줄 수가 있을까? 안타깝지만 그렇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각각의 인생의 존재 목적은 누가 대신 살아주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내 개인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참된 인생의 존재 목적을 알려면 첫 번째로 내가 누구인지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제가 지난번 설교 때도 다루었지만 내가 누구인지 깊이 묵상을 해봐야 됩니다. 나에 해당되는, 나에 연관되는 참된 진리를 찾아야 합니다. 내가 살기도 하고 또 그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는 그 진리를 찾아야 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물질적으로 풍요로우나 영적으로는 빈곤한 상태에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는 얼마나 뚜렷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는 인생의 외부에 있는 그런 어떤 힘들의 지배를 받아서 우리의 갈 길을 정하지 않나요? 우리는 성공지향적인 삶을 넘어서 진정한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 원하는 것일까요? 그 다음으로 참된 인생의 목적을 알려면 하나님이 나를 왜 부르시나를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아멘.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우리 인생들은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추구하고 살아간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추구합니다. 제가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두 가지의 길을 지금 소개해드리겠는데요. 첫 번째의 길은 에로스의 길이고요. 두 번째의 길은 아가페의 길입니다.
에로스적 사랑의 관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에로스는 어떠한 욕구, 그다음에 어떤 도전, 동경, 욕망으로서의 사랑을 뜻합니다. 이것은 수직으로 상승합니다. 좀 쉽게 설명하자면 바벨탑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이름을 내고자 어떻게 했습니까? 바벨탑을 하늘 끝까지 닿게 하려고 했죠. 욕망입니다. 그게 바로 에로스적 사랑의 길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이러한 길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내 욕망을 이루어야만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사랑은 욕망이 되고 욕망은 소유가 되고 소유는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의 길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가페의 길입니다. 이것은 가장 낮은 곳을 뜻합니다. 가장 가장 낮은 곳으로 향합니다. 이 사랑은 사람들이 사랑을 받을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사랑의 본질이 사람들의 자격과 상관없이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가페의 길은 예수님이 소개하신 길입니다. 아가페의 길은 에로스의 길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아가페의 길은 에로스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랑도 좋고 욕망도 좋고 당신이 사랑하는 것을 갖고 싶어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그런데 그 생각이 무엇인지를 신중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에로스의 길을 따르는 자의 길은, 그리고 행복을 추구한다는 것은 나쁜 것은 아니죠. 행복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걸 굳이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갖고 싶어 한다는 것을 굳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들이 추구하는 그 에로스의 길에서 행복을 발견할 것이라는 것은, 그런 생각은 크나큰 착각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욕망을 느낀다는 그 자체가 우리가 불완전하고 죄 많은 피조물이라는 것을 반증할 뿐임을 알아야 합니다. 내 욕망이 크면 클수록 그게 우리의 약점이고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가 연약한 피조물이라는 것을 더욱더 확실하게 나타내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인생들 자체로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수많은 욕망들로부터 불완전함을 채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찾고, 이걸로 채워지지 않으면 다른 것을 찾고 또 계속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자신 이외에는 아무것도 필요 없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오늘 말씀에 우리를 찾아 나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신 외에는 필요한 것이 아무것도 없으신 분입니다. 그분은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소개하고 계십니다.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고 선하신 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추구하는 에로스의 길은 무엇을 하든지 불완전한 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결국 점점 더 절망으로 빠져들어가는 길일 수밖에 없습니다. 에로스의 길에는 참된 안식이 없습니다. 참된 안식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가페의 길의 또 다른 점은 창조주와 사람들 사이의 간격을 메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일지라도요, 거대한 제국을 이룬 사람일지라도요, 돈이 많은 사람일지라도요, 어떠한 위대한 능력을 가진 사람일지라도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그 관계의 다리를 놓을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그 관계를 좋게 회복시킬 수도 없고 연결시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을 찾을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리를 놓아주셔야만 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께서만 우리 사람과 하나님과의 다리를 메워줄 수 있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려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가페의 길입니다. 저는 C.S. 루이스의 추적당하고 있는 추구자라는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루이스는 철저한 무신론자였습니다. 유명한 작가이자 철학자입니다. 그가 신이 없음을 증명하려고 엄청나게 노력했습니다. 모든 학문과 이론과 과학을 동원해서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했습니다. 글도 썼습니다. 그가 신이 없음을 증명하려고 노력하고 있을 때, 무신론을 추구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루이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루이스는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때 놀라움과 경이로움, 기쁨을 말로는 표현할 수 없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속 루이스를 추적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루이스가 하나님을 찾지 않았지만 다른 에로스의 길을 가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루이스를 여전히 보고 계시고 끝까지 찾아가셨습니다. 이렇듯 우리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추구합니다. 이러한 에로스적인 길을 추구한다면 진정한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이 우리를 추적하시고 만나주시는 아가페의 길을 추구하시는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그 길이 가치 있고 생명력 있는 길일 것입니다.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우선 예배가 회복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무엇을 해서 어떤 것을 추구해서 노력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바로 관계 회복에 있는 것입니다. 그 첫사랑, 깨져버린 그 첫사랑, 에덴 동산에서의 그 좋았던 관계, 그 다음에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그것은 2차적인 문제일 뿐입니다. 우리는 먼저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노예처럼 부려먹으려고 일을 시키려고 부르신 것이 아님을 깨닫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를 추적하셔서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인생을 그분과 동행해야 합니다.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살기를 기도합니다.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